마나소나이 김경호 선교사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공로와 3일 만에 부활하신 능력으로 말미암아 옛사람이 변하여 새로운 피조물로 다시 거듭났습니다. 그러나 옛사람의 성품과 인격과 말과 행동은 아직 변화되지 않은 채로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아직 생각이 옛사람의 생각을 여전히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한다면 예수님을 믿기 전에 가졌던 사상과 철학과 가치관과 개념이 아직 변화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마음속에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거듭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제 막 태어난 갓난아이의 수준이기 때문에 성장해야 할 영역이 많은 것입니다. 생각의 영역에서 아직 변화되지 않은 것입니다. 이제 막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성경 교육을 통한 사상의 변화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옛사람의 사상이 반드시 하나님의 사상으로 개혁되어야 합니다. 사상의 개혁의 중요성은 몇 가지 일례를 통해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북한 공산당이 집권을 하게 되었을 때 제일 먼저 했던 일은 인민들의 세뇌교육입니다. 이는 정치적인 목적에 의해서 강압적으로 반복교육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심지어 나이 어린 아이들을 대상으로 탁아소에서부터 시작되는 교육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일방적인 세뇌교육은 다른 상대적 이론에 대해서 묵살해버림으로 말미암아 당사자가 자유의지를 가지고 선택을 할 수가 없는 상태에 이릅니다. 공산당 체제를 유지하기 위한 일종의 사상적 폭력수단입니다. 왜냐하면 유일한 공산당 사상으로 무장되어 있어야 그 사상의 바탕으로 한 말과 행동이 나오게 되기 때문입니다. IS 테러 집단도 마찬가지입니다. 테러 집단의 사상을 세뇌교육을 통하여 제일 먼저 주입시킴으로 말미암아 IS 체제와 극단적 이슬람주의를 위하여 자기 몸을 폭탄으로 무장시켜 자살 폭탄도 두려워하지 않고 감행하게 됩니다. 사상이 무장되면 말과 행동은 뒤따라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배우는 하나님의 말씀은 세뇌교육은 아닙니다. 자유로운 형태의 질문과 토론, 그리고 성경을 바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교육받는 것입니다. 교육받은 내용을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자유의지를 가지고 순종할지 안 할지를 판단하고 결정해서 행하는 교육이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사상교육의 우선순위의 중요성은 자명합니다. 그러므로 성경학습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것은 거듭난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장 우선시 되어야 하는 교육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말과 행동의 시작은 생각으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생각, 즉 사상과 철학과 가치관과 개념의 교육은 가장 우선순위로 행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마음에 영접하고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옛 사상을 버리고 하나님의 사상으로 개혁이 되어야 진정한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 9절로 10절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골로새서 3장 9절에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기 위해서는 옛 생각, 즉 예수님을 믿기 전에 가졌던 사상과 철학과 가치관과 개념을 버리고 새로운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배워야 합니다. 10절에 말씀하시기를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론상으로는 맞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라라고 선포는 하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상태까지는 아직 도달하지 못하였습니다. 실제로 자신의 날마다의 삶 속에서 말과 행동은 아직 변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변하기 위해서는 성경 학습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의 지식으로 새롭게 되어야 합니다. 다시 말한다면 생각이 새롭게 개혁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을 학습할 수 있습니까? 첫 번째 방법은 듣기입니다. 목사님의 설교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웁니다. 두 번째 방법은 읽기입니다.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우리로 하여금 성령의 지혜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십니다. 매일 신약 성경부터 읽으십시오. 그리고 구약 성경을 읽으십시오. 또는 매일 동시에 읽어도 좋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깨달을 수 있도록 도우실 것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 성경 공부입니다. 혼자서 외톨이가 되어서 성경을 읽고 배우는 것은 자칫 잘못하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잘못 이해를 하여서 잘못된 해석과 개념이 형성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경교사가 인도하는 성경 공부 모임을 통해서 학습과 토론 그리고 발표를 통하여 함께 배워야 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이해하고 습득한 개념을 그룹 내에서 발표를 함으로 함께 공부하는 상대방과 성경교사가 피드백을 통해서 들었을 때 올바른가 그른가를 판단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말은 생각을 바탕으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발표를 통한 피드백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교사가 있는 성경 공부 모임을 통해서 배워야 합니다. 오직 혼자서 성경을 읽고 성경을 공부하는 것은 자칫 위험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방법은 암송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강조하여 말씀하시는 핵심적인 말씀들을 마음에 새길 수 있는 방법은 암송입니다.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의 말씀은 더 역동적으로 삶에서 순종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방법은 묵상입니다. 배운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있게 묵상하고 반복하여 뜻을 음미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선명하게 이해하고 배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의 방법을 통해서 듣기, 읽기, 공부, 암송, 묵상을 통해서 우리의 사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개혁되고 하나님의 가치관과 개념으로 형성될 때 그 말씀에 기반으로 한 말과 행동이 열매로 맺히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배우지 못한 사람은 자신의 생각과 철학과 가치관을 따라서 여전히 살게 되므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하게 됩니다. 즉 불순종의 삶을 통하여 인생의 쓴 열매를 먹으며 여전히 변화되지 못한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명확하게 배우지 못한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오늘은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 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는 처음 하나님께 왕으로 선택을 받았을 때 매우 겸손했습니다. 사무엘상 9장 20절로 21절. 사흘 전의 일은 네 암나귀들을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온 이스라엘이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 너와 네 아버지의 온 집이 아니냐 하는지라. 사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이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하니. 사무엘상 9장 20절로 21절에서 사무엘 선지자가 온 이스라엘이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 너와 네 아버지의 온 집이 아니냐 하면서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 사모하는 왕이 될 것을 암시적으로 이야기할 때에 사울은 겸손하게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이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그는 왕이 되기 전에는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스스로 자신은 이스라엘 중에 가장 미약한 지파요, 미약한 가족이요, 미약한 사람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찌 나 같은 미약한 자를 택하시겠습니까? 하면서 겸손하였습니다. 또 한 구절 살펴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0장 8절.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 내가 네게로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리니 내가 네게 가서 내가 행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 7일 동안 기다리라. 사무엘상 10장 8절은 사무엘이 하나님의 지시하심을 받아 사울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실 때 사울 왕에게 전달한 첫 번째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지시입니다. 사울 왕에게 길갈로 내려가서 사무엘이 와서 사울 왕이 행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 7일 동안 기다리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사울 왕에게 첫 번째로 지시하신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뜻밖이었습니다. 사울이 행한 말과 행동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3장 5절로 10절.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3만이요 마병이 6천명이요 백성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더라. 그들이 올라와 벧아웬 동쪽 믹마스에 진침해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른 모든 백성은 떨더라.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사무엘상 13장 11절로 14절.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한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무엘상 13장 5절로 14절에는 사울 왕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울 왕은 왕의 권세를 잡고 나서도 지속하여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삶의 말과 행동의 기준으로 삼았어야 했는데 그렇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가치관과 개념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해버리고 불순종하였습니다.
블레셋 군대가 이스라엘을 침략하여 해변의 모래처럼 몰려오자 백성들의 마음이 높고 낙담하며 요동치면서 동요가 일어났습니다. 백성들이 바위 틈에 숨고 도망가며 벌벌 떨게 되었습니다. 백성들이 요동치고 환경이 변할지라도 사울왕 자신의 마음은 요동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견고히 붙잡고 그 명령을 따라 순종하며 사무엘이 올 때까지 기다렸어야 했는데 그 반대로 자신이 먼저 행동을 해버렸습니다. 그는 더 이상 사무엘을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제사장이 해야 할 일을 망령되게 왕 자신이 화목제물을 가지고 오라고 명령해서 번제를 드리는 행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사울왕의 불순종에 즉각적인 심판을 행하셨습니다. 번제가 끝나자마자 사무엘을 보내셔서 하나님의 결정을 선포하십니다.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나님은 이미 사울 왕을 폐하시고 다윗 왕을 다시 선택하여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실 것을 결정하셨습니다. 한순간의 생각과 가치관과 개념과 선택과 행동은 불순종을 낳았고 이 불순종은 하나님을 실망시키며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게 하였으며 사울 왕을 패하게 하는 결정을 하게 하셨습니다. 사울 왕의 순간의 생각과 선택은 자신을 멸망시켰으며 훗날 가족이 패가 망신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비참한 사건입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 일을 어찌합니까? 사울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명확하게 배웠어야 했는데 배우지 못하고 잘못된 가치관과 개념으로 인하여 비참한 인생의 결말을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말씀은 타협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온전히 순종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17장 17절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요한복음 17장 17절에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진리라는 뜻은 하나님의 속성과 관련되어 정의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속성은 절대적으로 변함없으심과 영원하신 본질입니다. 그러므로 진리란 영원히 변하지 않는 도리와 이치이며 영원한 본질이다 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진리이며 영원하신 본질인 것입니다. 인간의 생각과 철학과 가치관으로 변질시켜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자신의 생각과 철학과 가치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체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말씀의 사상과 가치관으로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키고 개혁시키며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로 철저하게 변화시켜야 합니다. 한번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은 변개할 수 없으며 오직 말씀대로 이루어지도록 우리의 생각과 사상과 가치관과 개념을 다하여 순종해야 합니다.
제 자신도 하나님을 믿고 나서 제일 먼저 했던 일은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의 생각을 개혁시켰던 일입니다. 그랬더니 저의 새로운 하나님의 사상과 가치관이 저의 삶을 변화시켰습니다. 저는 1980년 1월 어느 수요일 예수님을 믿고 성경을 읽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미 간증을 했듯이 신약 성경을 한 달 만에 일독을 마친 후 성령을 의뢰하고 이독을 할 때부터 성령의 지혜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모든 만물의 이치를 깨닫게 됨으로 인하여 너무 신기해서 매일 신약 성경을 일독하고 급기야 신구약 성경을 다독하였습니다. 새벽에 1시간, 방과 후에 2시간 기도하며 나머지 모든 시간을 성경책을 읽는 일에 몰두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의 모든 생각을 꽉 채우게 되니까 저의 옛사람의 사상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사상으로 지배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각이 개혁되었으며 저의 사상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견고히 무장된 삶을 살았습니다. 저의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상과 철학과 가치관과 개념으로 변화되자 저의 말이 변화가 되고 저의 행동이 변하게 되었습니다. 지난번 설교를 통하여 간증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제일 먼저 저의 언어가 바뀌었습니다. 에베소서 4장 29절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에베소서 4장 29절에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더러운 말과 욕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덕을 세우는 덕스러운 말, 선한 말, 아름다운 말, 은혜스러운 말로 변화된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의 가치관을 제 삶의 기준에 가치관으로 삼게 되자 바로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생각이 바뀌면 말이 바뀌게 되는 것은 당연지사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로 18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로 18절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으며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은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이 말씀을 배워서 저의 삶의 기준으로 삼고 순종하였습니다. 사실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일이 뜻대로 잘 풀리지 않고 어려운 일이 생기고 힘들 때는 욕을 밥 먹듯이 하며 불평하고 원망하며 살았었습니다. 저는 최근에 코로나로 인하여 집 밖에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세종시에서 만들어 놓은 야외 운동기구를 통해서 근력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운동을 하고 있는데 중학생 3명이 턱걸이를 하면서 말하는 것을 옆에서 들을 수 있었습니다. 자세히 들어보니 모두 욕으로 시작하여서 욕으로 끝났습니다. XX 욕을 내뱉더니 몇 마디 하다가 또 XXX 욕을 하면서 불평과 원망을 하더라고요.
모든 말의 문장들이 욕으로 시작해서 욕으로 끝나고 불평과 원망이 가득 찬 말들이었습니다. 제가 중학생들의 말을 들으면서 저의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 예수님 믿기 전의 삶이 떠올랐습니다. 나의 인생도 예수님이 아니었더라면 여전히 저 중학생들처럼 욕을 밥 먹듯이 하면서 불평과 원망의 삶을 살고 있었을 터인데 하면서 나를 죄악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막 예수님을 믿고 나서 배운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로 18절에 범사에 감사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저의 삶의 가치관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저의 삶을 지배했기 때문입니다. 온전히 목숨을 다하여 순종하고자 하는 모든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루 종일 하나님을 기억하였으며 범사에 감사라는 말씀이 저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점심을 먹을 때도 감사, 시험을 볼 때도 감사, 결과가 어떻게 나오더라도 감사, 심지어 책상에 부딪혀서 무릎팍이 까졌는데도 아, 으, 아파하면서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리가 안 부러졌네요. 이 정도로 다쳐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하였습니다. 이상하게도 그때 당시 예수님을 처음 믿었을 때 몇 개의 손가락 끝이 조금 부어올라서 아팠습니다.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병원은 가지 않았습니다. 한동안 통증이 지속되었습니다. 그래도 범사에 감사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손가락 끝이 조금 부었지만 조금 아팠지만 작은 고난과 고통일지라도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감사했습니다. 이렇게 시작한 감사의 삶은 저의 42년간의 신앙의 긴 여정을 걸어오면서 날마다 드리는 거룩한 제사가 되었습니다. 감사의 삶은 저의 삶 그 자체가 되어버렸습니다. 잘 되어도 감사, 잘 안 되어도 감사, 앞으로 잘 될 것이기 때문에 감사, 모든 것이 감사였습니다. 모든 범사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삶이 고정되어 버렸습니다. 어떠한 환경의 변화에도 항상 감사하는 삶이 견고해져 버렸습니다. 42년간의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이미 저의 습관이 되고 인격이 되고 믿음의 발자취를 남기게 되었습니다. 시편 50편 23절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시편 50편 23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배운 감사의 삶은 저의 작은 순종으로 시작하였지만 어떠한 환경 가운데서도 결과에 상관없이 드린 감사의 제사가 이제는 저의 삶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영적인 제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 감사의 삶은 저의 인생에 있어서 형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비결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후반절에 하나님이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저의 인생을 돌이켜보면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이 항상 저와 함께 하여 주셨고 제가 가는 모든 길에 형통하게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과 은혜의 손길이 항상 함께 하였던 것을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생각을 심으면 행동을 거두고 행동을 심으면 습관을 거두고 습관을 심으면 인격을 거두고 인격을 심으면 일생을 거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생각은 행동을 낳고 행동은 습관을 낳고 습관은 인격을 낳으며 인격은 자신의 일생을 결정짓습니다. 그러므로 거듭난 그리스도인의 첫 출발점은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하여 변화시켜야 합니다. 생각의 개혁, 사상의 개혁이 먼저 일어나야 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말하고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말과 행동은 생각을 바탕으로 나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다스림같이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셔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관으로 대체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개혁되어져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판과 뼛속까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각인되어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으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으며 그리스도의 주재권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만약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사상이 개혁되고 변화되었다면 골로새서 3장 9절로 10절 말씀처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게 되었다면 우리는 순종을 통하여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말과 행동으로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주 예수님을 닮은 말과 인격이 나를 통해서 드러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생각의 개혁의 열매인 것입니다. 질문과 답변 1. 오늘 설교를 통하여 배운 교훈과 감동은 무엇입니까? 2. 궁금한 점은 무엇입니까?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